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3일 동안 시티오씨엘 사전점검일이었죠. 스티그도 다녀왔습니다. 여기 요 두 동은 오피스텔이고 나머지는 아파트인데 굉장히 인테리어도 화려하고 또 커뮤니티 공간도 제가 보기에는 거의 최상 수준이었습니다. 특히 지하에 있는 그 체육관 같은 경우는 고가 높아서 얼마든지 그 농구도 가능하고요. 또 그 락 클라이밍 그래갖고 암벽 등반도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오피스텔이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상가가 이 전면동 상가보다는 이 뒤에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따라서 이 시티오씨엘 주민 같은 경우는 밖에 나가지 않아도 원스톱으로 그 상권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도 시티오씨엘에서 중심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보실 영상은 84 하고요. 그 다음에 101 타입 영상 내부 구조 두 개 보시고요. 또 다른 영상은 제가 이제 오피스텔로 해서 하나 만들겠습니다. 드론 영상과 함께 영상 두 개를 보겠습니다. 여기는 시티오씨엘 3단지 84형이 되겠습니다. 현관에 보면 이렇게 오른쪽에 넓은 신발 공간, 신발장 공간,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아직 중문을 아직 안 했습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돌면은 욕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공용 욕실이. 그리고 첫 번째 방 하나 굉장히 크게 빠졌고요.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시 이제 복도로 나오면 또 다른 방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 얘가 4베이 형식이죠. 남향, 약간 남동향이라 저기 보면 송도역 래미안 센트리폴이 보이고 바로 앞이 학익역입니다. 그래서 학익역에서 가장 가까운 동이 301동이 되겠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알파룸이 오른쪽에 있어요. 여기가 보면. 그래서 알파룸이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방이 크게 빠졌습니다. 거실이고요. 거실도 광폭 거실이에요. 거실에 보면 물론 이제 앞에 제2경인고속도로가 있어서 약간의 소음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여기 이제 방음벽을 방음 터널을 설치하면 점점 이제 소음은 줄어들겠죠. 6단지가 공사가 이제 들어갔습니다. 이제 주방 쪽으로 가면 여기 이제 냉장고 짜리인데 하나만 들어가지 김치냉장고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단점인데 요거 하나 걷어내면 이제 냉장고가 충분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오븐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인덕션도 이제 설치될 예정일 것 같습니다. 세탁 공간도 상당히 넓게 잘 빠졌습니다. 세탁 공간입니다. 안방으로 가면 이게 이제 안방이고요. 안방도 농이 들어가도 괜찮을 정도로 굉장히 크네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부부욕실인데 부부욕실은 다른 데보다 굉장히 넓은 것 같습니다. 크기가. 여기를 봐도 상당히 넓네요. 제가 여기까지는 사실 안 들어오는데 조금 폭이 넓어 보입니다. 여기가 파우더룸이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시티오씨엘 3단지 84형이 되겠습니다. 시티오씨엘 3단지 42평이고요. 확실히 42평답게 중후한 모습의 월넛 톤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는 이렇게 이제 수납 공간이 있고, 입구를 들어가면 왼쪽으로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을 이렇게 들어가면 조금씩 33평보다는 좀 큰 것 같아요. 이렇게 이쪽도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또 다른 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팬트리가 33평하고는 다르게 좀 길쭉하게 더 넓게 이렇게 빠졌습니다. 거실도 이게 이제 아무래도 평수에답게 굉장히 폭이 넓습니다. 여기도 바로 요 동이 학익역에 가까워요. 그래서 학익역 이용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주방 공간도 6인용 식탁이 들어갈 수 있게끔 굉장히 넓게 잘 빠졌습니다. 냉장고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오븐하고 이제 가스 쿡탑이 아니라 이제 인덕션을 설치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수전 공간도 굉장히 싱크대 공간도 넓고요. 세탁 공간도 이렇게 넓게 아주 빠졌습니다.
안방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안방도 뭐든지 다 이렇게 큽니다. 그리고 화장대도 굉장히 넓게 빠졌고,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여기가 호텔식으로 이렇게 안방 화장실을 꾸몄습니다. 굉장히 고급져 보입니다. 드레스룸 공간은 더 큽니다. 굉장히 폭도 넓고 길이도 굉장히 넓습니다. 뒷베란다로 보니까 저기 시티오씨엘 2단지 부국사료 자리가 보이네요. 여기는 시티오씨엘 3단지 102타입 84, 102타입 42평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근데
골프존이거든요, 여기가. 예. 라카가 이렇게 있고, 예. 지금 골프를 연습하고 있습니다. 예, 잠깐만요.
관람은 이 안쪽에서만 부탁드릴게요.
예.
이 안쪽에서만 부탁드릴게요.
예.
저거 해보시는
멘트를 잘 못하겠네요. 예. 이게 분수 공간이 굉장히 크네요. 보니까. 예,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역시 시티오씨엘의 랜드마크일 것 같아요. 3단지 중앙부에는 이렇게 가운데 조형물이 있고요. 쉴 수 있는 정원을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이 올라오게 와서 운치가 있게 또 만들어 놨네요. 카메라엔 담길까 모르겠습니다. 놀이터도 아주 창의적으로 아주 잘 건설했습니다. 약간 나이가 있는 애들도 이렇게 놀 수 있게 조금 고가 높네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고려한 것 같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